자, 문제는 저는 뭐냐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본에 상당히 일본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이 외통수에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이 외통수에 몰린 적이요, 20세기에 언제 있었냐면요, 1930년대 대공황 때 있었습니다. 30년대 대공황 때 일본이 굉장히 어려웠었어요. 미국이나 유럽 경제보다 더 어려웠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그걸 돌파하기 위해서 만주 침략을 하죠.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2차 세계대전이 서막이 열리게 되는 거죠. 일본이 지금 굉장히 외통수에 몰려 있습니다. 선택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선택지가 좁아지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일본이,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그래서 항상 그러잖아요. 일본은 잘 관리를 해야 된다. 대한민국으로서는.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지금 그 국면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의 선택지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다. 그걸 하기 전에요. 제가 오늘 사실 일본 편을 다시 만든 이유가, 제가 지난주 말에 홍사훈 경제쇼에서 이 일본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한 4일 만에 조회수가 한 53만 회를 돌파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그때 이제 끝나면서 홍사훈 기자가, 홍 기자가 저한테 일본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 이걸 물었는데, 그냥 끝나는 시간에 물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추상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단답 형식으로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해서 오늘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선택한 이유인데요. 자, 최근에도 어저께도 일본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이건 우리가 이런 기사 최근에 많이 보죠. 일본의 그러니까 호세이대 대학원 마카베 아키오 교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뭐냐면은 현장에서 활동하던 사람입니다. 현장에서 활동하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미즈호 종합연구소의 수석연구원을 지낸 이코노미스트 출신인데, 그러니까 현실 경제에서 그러니까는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한 교수, 꽤 알려진 교수입니다. 근데 이 양반이 다이아몬드라는 잡지가 있죠. 여기다가 이제 그러니까 칼럼을 썼는데, 일본 경제의 쇠락이 심각하다. 전력난까지 올 수도 있다. 최악의 상황에서는. 예? 전력난이라니요. 예? 선진국에서 전력난이라니요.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거잖아요. 예? 전력난이 일본에서 올 수 있다는 거. 자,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요. 최근에 제가 이제 아베노믹스에 대해서, 아베노믹스가 동네북이 돼버렸습니다. 동네북이 되어버렸어요. 아베노믹스가요. 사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저만 유일하게 아베노믹스는 실패할 것이다. 제가 호언장담을 했던 사람이죠. 저한테 미친 소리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었고요.
아베노믹스는 다시 한번 제가 상기시키겠습니다. 아베노믹스는 논리가 단순합니다. 엔화를 그러니까 대규모로 찍어내겠다 이거예요. 그럼 엔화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일본의 그러니까는 수출하는 상품 가격이 하락할 거라 이거예요. 아니, 이 상품 가격이 싸지겠죠. 그럼 수출이 증가할 거라 이거예요. 그러면 수출이 많이 되게 되면 기업이 돈을 많이 벌게 될 거라 이거예요. 그럼 기업이 돈을 많이 벌면 투자와 고용도 증대할 거라 이거예요. 늘릴 거라 이거예요. 예? 일자리가 늘게 되면 임금도 늘고 또 가계는 소비도 증가시킬 거라 이거예요. 그러면 소비세가 많이 걷히니까는 세금도 증대해가지고 국가 부채도 축소될 거다. 이런 식의 논리예요. 근데 제가 이 빨간색으로 해놓은 게 수출 증가에 물음표를 해놨죠. 수출 증가 효과가 예상보다 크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기업이 그러니까 수출 기업들이 돈을 벌었어도 투자와 고용을 늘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베노믹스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거예요. 일본의 국가 부채가 계속 증가했잖아요. 그렇죠? 결론을 놓고 봐도 작동이 안 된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거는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이거는 혹세무민의 경제학이다. 일반인들이 경제학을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그럴듯해 보일지 몰라도 경제학을 안 사람이 이걸 가지고 굉장히 칭찬했다면 그 사람은 제가 볼 때 하수입니다. 사이비 경제학자예요. 아니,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경제를 부흥시킬 수 있다면은 모든 나라가 다 그렇게 하죠. 예? 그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왜 다른 나라는 안 해요? 이거는 한마디로 말이 안 되는 경제학이죠. 그렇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얼마 전까지 아베노믹스를요, 굉장히 칭찬했던 언론들이 최근에, 이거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예? 전경련에서 저기 출처해서 만드는 신문이죠. 우리나라 경제신문들은요, 다 수준 이하입니다. 그냥 기업들 그냥 빨아주고 굉장히 그러니까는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수구적인 모습을 보이는 이런 이제 경제신문들인데 별로 볼 기사가 없어요. 저는 경제신문 보지 말라 그럽니다. 학생들한테도. 잘못된 정보만 오히려가 되니까. 기업들 홍보 역할이나 하고 이제 그러니까요. 예? 광고성 기사를 실어 만드는 거잖아요. 최근에 근데 4월 2일자입니다. 한국경제신문에. 일본은 이제 싸구려 나라가 됐나. 나쁜 엔저로 경제 휘청. 예? 이러면서 엔화의 안전자산 등식이 흔들거린다. 무역적자도 심화된다. 이런 얘기를 4월 2일 최근에 그러니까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경제신문들이요, 얼마 전까지, 이건 매일경제입니다. 매일경제 똑같은 기사를 썼어요. 썼는데 얼마 전까지 2014년 아베노믹스가 아베 정권이 출범했던 초기에 우리나라 국내 경제지들이 어떤 기사를 냈는지 아세요? 이거 매일경제 2014년 7월달 기사입니다. 아베노믹스가 대단히 성공을 했는데 성공 요인 5가지 해가지고 막 이걸 기사화했었어요. 예? 엄청나게. 그랬죠? 한국경제신문에 이거 왼쪽은 언제 기사냐면 2019년 기사고요. 오른쪽 건 2018년 기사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2018년에 뭐랬습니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꾼 아베노믹스의 힘. 그 다음에 왼쪽 기사는 뭡니까요? 일본 74개월째 경기 확장 중. 아베노믹스로 전후 최장기 호황. 이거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그러니까 찬양을 했었어요. 찬양을 하다가 갑자기 일본은 싸구려 나라가 됐다. 도대체가 이게 언론입니까? 예? 어떻게 이렇게 찬양했던 아베노믹스가 갑자기 이렇게 일본 경제를 망가뜨리냐고요. 예? 이게 무슨 경제신문이에요? 적어도 자기들의 이런 기사가 과거에 잘못 판단했다는 반성문이라도 좀 제출하고서 좀 이런 기사 썼으면 좋겠어요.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 이거 일반 사람들은 기억 못할까봐, 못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 있죠. 예? 이거 얼마 전까지 아베노믹스 찬양을 그러니까 엄청 했었어요. 국내 언론들이 이랬었고요. 거기다가 뭐냐면은 이거 봐보세요. 일반 신문도 마찬가지야. 중앙일보에 논설위원 하는 사람이 바보들아 문제는 경제야라는 걸 입증한 아베노믹스. 잃어버린 20년을 탈출시켰대. 아베노믹스가. 지금 잃어버린 30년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걸 2019년에 팬데믹 그러니까 터지기 1년 전에 이런 기사를 썼어. 예? 논설위원이라는 사람이요. 한 신문에 그러니까는 입장을 그러니까 그런 게 논설위원들이잖아요. 예? 이게 우리나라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언론인들의 수준이야. 이게요. 예? 자, 이분 얼굴 잘 알려진 사람이죠. 저도 개인적으로 잘 아는 사람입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한상춘 저기 저. 예. 이분은 뭐냐면은 크루그만하고 버냉키가 그러니까는 막 저기 이 친일본파입니다. 크루그만도 일본에다가 엄청나게 돈 받고 저기 찬양하는 기사 많이 써요. 크루그만도요. 이건 크루그만 제가 그걸 잘합니다. 예? 버냉키는 뭐니까 자기 이 헬리콥터 벤이라는 별명 붙으니까는 그거를 그러니까는 자기가 그런 주장을 했고 그랬으니까는 그래서 좋게 또 평가를 하고 했는데 아베노믹스를 그러니까 칭찬하는데 크루그만이나 버냉키 같은 사람 빌려가지고 또 칭찬을 하고 앉았어요. 예? 우리나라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국제금융 전문가, 현장에서 활동하는 전문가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는 한상춘 씨조차도, 예?
그 다음에 학계 볼까요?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기 국가미래연구원이 우리나라 보수의 싱크탱크죠. 싱크탱크예요. 거기에 실린 이제 그러니까는 이 그 기고 글에 하성근 교수, 연세대에서 퇴직했죠. 이분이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을 했었습니다. 한국경제학회 회장을 했습니다. 예? 이분이 금융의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2017년에 쓴 글이에요. 뭐라고 했습니까? 일본 경제의 회복 전기를 만들었다 이거예요. 아베노믹스가. 한국에 내놓으라 하는 학자도 이런 소리 했다니까요. 예? 그러면 이분들 지금 도대체 과거에 자기가 한 얘기에 대해서 최소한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 판단했다는 그런 소위 말해서 반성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건 최근에 2월달 기사입니다. 동아일보의 2월달. 홍춘욱 이코노미스트 잘 알죠? 많이 방송활동도 하고 그러니까요. 이 사람은 더군다나 유럽 경제에다가도 아베노믹스 처방이 필요하대. 참나 진짜. <laughs> 예? 아베노믹스를 유럽에다가 <laughs> 갖다가 처방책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그럼 아베노믹스가 이게 소위 말해서 뭐라는 겁니까? 해결책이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요. 그럼 일본 경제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도 그러니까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건가 봐요. 이 양반은. 자, 이거는 이런 전문가나 학자들뿐만 아니라요. 한국은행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은행에서 2017년에 한국은행에서 발간하는 그러니까 여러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글들이 있습니다. 해외경제 포커스라고 아주 그 간판 저 예국 경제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글 저기 저 이 정보를 제공하는 이 저기 저 이 그 발간 저기 저 잡지죠. 해외경제 포커스라고요. 2017년 13호에 4월 달에 여기에 뭐냐면은 아베노믹스의 교훈은 정책 일관성 해가지고 아베노믹스의 성과에 대해서 아태경제팀 과장이, 예? 이거를 찬양하는 글을 썼어요. 우리나라 <laughs> 최고의 그러니까, 예? 현장 전문가들이 일하는 한국은행에서조차도요. 그런데 아베노믹스의 문제는요. 저는 사실요. 아베노믹스 출발 전부터요. 학생들한테 강의를 하면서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학교에서 제 기억으로요. 학생들 강의하면서 일본은 일본은 소위 말해서 시간 문제다. 일본 경제의 와해는 시간 문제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10여 년 전부터요. 아베 정권이 출범했을 때 저건 이제 마지막 이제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늪으로 빠져들어가겠구나 하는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아베 정권이 2013년에 출범했습니다. 2012년 총선에서 승리를 하고요. 저기 박근혜 정권하고 똑같이 출범했었습니다. 그런데 2013년 1월 31일자입니다. 이게 파이낸셜 타임즈요. 여기에서 외신 기자들은요, 일본 경제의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 당시 기사 제목이 뭐냐면 일본의 문제는 경쟁력이 없는 상품에 있다. 이런 얘기했어요. 그래서 문제는 경쟁력이 없는 엔화가 아니라 엔화 가치가 그러니까 너무 높아가지고 세가지고 수출이 잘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상품이 경쟁력이 없다 이거예요. 이게 본질이다 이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 당시 기사에다가 뭐라고 썼냐면요. 뭘 비교했냐면은 삼성의 갤럭시폰하고 소니의 그러니까 스마트폰하고 했을 때 왜 갤럭시폰이 시장에서 더 많이 팔리냐 하면은 삼성의 갤럭시폰이 싸서 더 많이 팔리는 게 아니다. 소니의 스마트폰이 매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기사가 이 내용이 있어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예? 그러니까 외신은 처음부터 아베노믹스가 잘못된 방향이라는 걸 알았어요. 알고 이런 지적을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언론인, 현장 전문가, 그 다음에 학계 전문가, 해당 분야의 전문가, 예? 이 모든 사람들이 헛다리 짚고 아베노믹스를 그렇게 찬양을 했었다고요. 찬양을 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다시 또 이제 그러니까는 일본 경제를 걱정하고 일본 경제에 저거를 같이 일본에서 그런 기사가 막 쏟아져 나오고 앉았으니까 일본 사람 입에서, 예? 이게 도대체 뭡니까요? 이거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적어도 틀릴 수 있어요. 틀릴 수 있는데 틀렸으면은 과거에 내가 이렇게 해서 잘못 판단했다는 적어도 고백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고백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입장 변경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왜 그러냐면 제가 처음부터 혼자서 굉장히 외롭게 혼자서 일본 경제 문제를 얘기할 때 저한테 일본 경제 모른다면서 엄청 엉터리 소리 하고 앉았다고 이랬었어요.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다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엉터리 소리 한다. 이런 식의 얘기가요. 예? 제가 2019년 7월 달에 아베가 그러니까는 소위 수출 규제 했을 때도 제가 우리가 이긴다, 우리만 단결하면 제가 이런 얘기 했을 때도 학계에서 주류경제학계에서 주류학계에서는요, 전부 다들 제가 여러분들 기억할 거예요. MBC 100분 토론 나가서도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은, 예? 일본 경제 잘 모른다는 식으로 저를 그 당시 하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런데 수치로 반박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죠?